살다 보면 아무 일 아닌데도 마음이 출렁거릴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얼굴이 붉어지고 조금만 기다림이 길어져도 가슴이 답답해지지요. 특별한 사건이 없는데도 마음은 어느새 화와 불안으로 가득 차곤 합니다. 나는 왜 이렇게 작은 일에도 흔들릴까? 스스로 자책하며 속상해한 적은 없으십니까? 감정에 휘둘려 가까운 사람에게 날선 말을 내뱉고 일이 끝나자마자 깊이 후회했던 순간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은 고요하길 바라지만 현실은 쉽게 그렇지 못합니다. 우리가 겪는 이러한 흔들림은 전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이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보편적인 고통이지요. 운전 중에 끼어드는 차를 볼 때, 집에서 가족과 대화하다 작은 말에 발끈할 때, 직장에서 사소한 실수에 불필요하게 예민해질 때 우리는 모두 비슷한 감정의 불길을 경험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순간들이 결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누구나 화와 불안에 휘둘리고 그로 인해 후회와 자책을 반복합니다. 부처님은 바로 그 지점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감정의 불길을 꺼내는 것이 아니라 다스리고 흘려보내는 법을 배우라고 말씀하셨지요. 오늘 이 시간은 그대와 함께 그 길을 걸어보려 합니다. 불길 같은 화와 불안 앞에서 어떻게 멈추고 어떻게 가라앉히며 어떻게 지혜롭게 흘려보낼 수 있을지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하나씩 배워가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은 없으셨습니까? 아침에 출근길에서 누군가 무심히 던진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마음을 괴롭혔던 적이요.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다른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괜히 짜증을 내며 스스로도 후회했던 기억 말입니다. 또는 집안에서 가족과 대화하다가 전혀 의도하지 않은 말투 하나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고 결국 다툼으로 번졌던 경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은 분명 사소한 일이었는데 화가 불길처럼 번져 서로의 마음을 태우고 나서야 왜 그랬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오지요. 불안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혹시 잘못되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꼬리를 물며 점점 마음을 짓누릅니다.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붙잡고 두려워하다 보면 불안은 점점 커져 마치 불길이 번지듯 나를 휘감습니다.
이처럼 화와 불안은 눈에 보이지 않는 불씨처럼 언제든 우리 마음을 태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불길은 물을 만나면 꺼지고 바람이 멈추면 사그라지듯 화와 불안 또한 지혜로 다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려는 이야기는 단순한 교훈이 아닙니다. 바로 그대의 삶에서 당장 적용할 수 있는 마음의 길잡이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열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분명 그대 안에서 고요와 자비의 씨앗이 움트기 시작할 것입니다. 화와 불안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막막할 때 부처님의 짧지만 깊은 말씀을 떠올려 보십시오. 성난 마음은 불길과 같아 자신도 태우고 남도 태우느니라. 불길은 작은 불씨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마른 나뭇잎 하나가 불을 만나면 삽시간에 번지듯이 사소한 말 한마디나 작은 오해가 우리 마음속에서 큰 화로 타오르기도 합니다. 불길은 단지 나무와 집을 태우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연기를 피워 하늘을 가리고 바람을 타고 사방으로 번져나가듯 화 또한 내 마음만 해치는 것이 아니라 곁에 있는 이들까지 고통스럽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화와 불안은 처음엔 작고 사소해 보이지만 다스리지 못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져 삶 전체를 집어삼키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불길 같은 화를 끄는 방법을 지혜롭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째, 알아차림입니다. 화가 일어날 때 즉시 그것을 깨닫는 순간 불길은 더 이상 기름을 얻지 못합니다. 둘째, 자비입니다. 나와 남을 향한 따뜻한 마음을 일으키면 불길을 덮는 시원한 물과 같아집니다. 셋째, 무상의 관찰입니다. 지금의 분노와 불안도 영원하지 않음을 보면 거센 불길이 잠시 일어난 바람일 뿐임을 알게 됩니다. 작은 불씨일 때 알아차리고 자비와 무상의 눈으로 바라본다면 화와 불안은 더 이상 우리를 태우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 자리를 맑고 따뜻한 평안이 채우게 됩니다. 불길을 끄려면 물이 필요하듯 화와 불안을 잠재우려면 마음의 물을 길어 올려야 합니다. 그 물은 바로 호흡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우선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 보십시오. 들숨과 날숨을 지켜보는 그 짧은 순간 마음의 불길은 한결 가라앉습니다. 또 하나는 거리두기입니다.
화를 일으킨 대상과 나를 잠시 분리해 바라보면 감정은 힘을 잃고 단지 스쳐 지나가는 현상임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내는 이는 자신을 해치는 칼을 쥔 자와 같다. 화와 불안은 결국 나를 상하게 하고 평안을 앗아갑니다. 그러므로 화가 일어날 때마다 호흡을 의지하고 자비심을 되새기며 모든 것은 변한다는 무상을 관찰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불길에 휩쓸리지 않고 오히려 불길을 등불 삼아 지혜의 길을 밝힐 수 있습니다. 그대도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순간 욱하는 마음에 내뱉은 한마디가 상대의 가슴에 깊은 상처가 되고 시간이 지나며 나 자신까지 괴롭혔던 기억 말입니다. 그때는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불길이 꺼지고 나면 남는 것은 탄 흔적과 후회뿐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은 단순히 분노를 탓하는 훈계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중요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화와 불안은 바깥에서 일어나는 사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내 안에서 먼저 나를 태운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불길 같아 보여도 실은 내 마음과 몸을 가장 먼저 태우는 독불이지요. 이 명언은 분노와 불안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줍니다. 감정에 휩쓸려 곧바로 반응할 것인가, 아니면 불길을 바라보고 잠시 멈출 것인가, 그 선택이 곧 삶의 평온을 좌우합니다. 불안 역시 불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작은 불씨처럼 살아있습니다. 혹시 잘못되면 어쩌지, 앞날이 불안하다는 생각이 자꾸만 불씨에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면 눈에 보이지 않던 불안이 점점 커져서 내 일상 전체를 태우기 시작하지요. 부처님은 이 점을 잘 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분노는 스스로를 불태우고 불안은 스스로를 묶느니라. 이를 내려놓는 자가 곧 자유를 얻느니라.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우리가 분노와 불안에 묶여있는 한 그 마음의 불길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불길과도 같은 화와 불안은 사실 우리 마음이 만든 그림자일 뿐입니다. 분노가 치밀 때, 불안이 엄습할 때 우리는 그 감정이 곧 나 자신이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관찰해 보면 화도 불안도 잠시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찰나의 손님일 뿐 결코 나의 본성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 점을 꿰뚫어 보시고 감정의 주인이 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마음의 손님을 주인처럼 모시지 말고 오히려 지켜보는 자리에 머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불길에 휘말리지 않고 오히려 그 불길을 관찰하는 지혜가 자랍니다. 화가 올라올 때마다 호흡을 붙잡고 불안이 엄습할 때마다 자비의 기도를 되뇌어 보십시오. 작은 불씨는 스스로 꺼지고 매듭 같던 불안도 저절로 풀려나갑니다. 결국 자유로움은 바깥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스리는 데서 비롯됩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평온의 길입니다. 화와 불안은 서로 다른 듯 보이지만 결국 똑같이 우리를 소진시키는 불길입니다. 화는 타올라 마음을 불태우고 불안은 보이지 않는 밧줄처럼 우리를 꽁꽁 묶어 두어 한 발 내딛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내려놓음을 강조하셨습니다. 내려놓음은 도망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화가 일어날 때 아, 내 안에 화가 있구나 하고 바라보고 불안이 올라올 때 이 또한 내 마음의 한 움직임이구나 하고 지켜보는 순간 불길은 더 이상 번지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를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자비는 화를 녹이고 지혜는 불안을 풀어줍니다. 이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마음의 불길을 꺼뜨리고 불안의 올가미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평온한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불길 앞에서 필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불씨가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멈춤을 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불길을 서서히 가라앉히는 물줄기를 끼얹는 것입니다. 화와 불안도 다르지 않습니다. 곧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멈추는 것이 첫걸음이고 지혜의 물줄기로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그 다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야기는 바로 이 명언을 중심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성난 마음은 불길과 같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앞으로 이어질 장들에서 우리는 이 불길을 어떻게 멈추고 어떻게 다스리며 어떻게 흘려보낼 수 있을지 배워가게 될 것입니다. 그대의 삶에 작은 불씨가 일어날 때마다 이 가르침이 그대를 붙잡아 줄 것입니다. 불길이 번지기 전에 물을 끼얹듯 화와 불안을 제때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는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화나게 했다. 이 상황 때문에 불안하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감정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지요. 불길을 떠올려 보십시오. 아무리 바람이 불고 비가 내려도 불씨가 없다면 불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건이나 사람이 있더라도 내 안에 불씨가 없다면 화와 불안은 쉽게 타오르지 않습니다. 결국 문제는 외부가 아니라 내 마음속 깊이 자리한 불씨에 있습니다. 그 불씨는 무엇입니까? 바로 집착과 기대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불만이 생기고 다른 사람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화가 납니다. 내일이 내 생각처럼 보장되지 않으니 불안이 커집니다. 이렇게 세상은 내 바람대로 흘러가야 한다는 집착이 곧 감정의 불씨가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린 이는 1000명의 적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느니라. 전쟁터에서 1000명의 적을 물리치는 것도 위대한 일이지만 내 안의 화와 불안을 다스리는 일은 그보다 더 어렵고도 소중하다는 뜻입니다. 분노와 불안은 외부 탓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그 불길을 피우는 불씨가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비로소 감정을 다스릴 준비를 하게 됩니다. 불길은 태어날 때부터 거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불씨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바람을 불어넣을 때 불은 삽시간에 번져나갑니다. 화도 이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불편함이었는데 왜 저래? 왜 내 뜻대로 안 되지라는 생각이 불씨를 키워 결국 큰 분노로 번지는 것이지요. 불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가벼운 걱정이었는데 계속 붙잡고 되뇌다 보면 점점 더 커져 나를 짓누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를 두고 불안은 스스로의 발목을 묶는 끈이니라 하셨습니다. 끈을 쥔 사람이 결국 자기 자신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감정을 다스린다는 것은 억지로 화와 불안을 없애는 것이 아닙니다.
그 불씨가 일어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더 이상 바람을 불어넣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감정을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되 거기에 매달리지 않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감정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일어난다. 집착과 기대가 불씨가 되어 화와 불안을 키운다. 불씨를 알아차리고 흘려보낼 때 마음은 고요를 되찾는다. 이제 우리는 분노와 불안의 근본 원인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 감정을 실제로 다스리기 위한 구체적인 비유와 생활 속 사례를 통해 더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갓 끓인 주전자를 떠올려 보십시오. 막 불에서 내린 주전자에서는 뜨거운 수증기가 세차게 뿜어져 나옵니다. 그 순간 성급하게 뚜껑을 열면 쏟아지는 증기에 손이나 얼굴을 대기 쉽습니다. 그러나 잠시만 기다리면 어떻습니까? 김은 서서히 가라앉고 물은 차분해집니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금세 찾아옵니다. 화와 불안도 이와 같습니다. 마음이 끓어오를 때 곧바로 반응하면 불길처럼 치솟아 자신과 타인을 함께 태웁니다. 그러나 잠시 기다리면 감정의 온도는 자연스레 내려갑니다. 억지로 누르지 않아도 불길은 스스로 잦아듭니다. 옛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화가 날 때마다 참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뜨거운 차를 식히지 않고 바로 들이키면 혀를 대듯이 분노도 식히지 않고 바로 내뱉으면 반드시 상처를 남기느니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분노와 불안을 다스리는 첫걸음은 잠시 멈춤입니다. 기다리는 순간 감정은 불길처럼 번지지 못하고 스스로 약해집니다. 떠올려 보십시오. 우리가 가장 깊이 후회했던 순간은 언제였습니까? 대부분 화가 치밀어 오를 때 곧바로 내뱉은 한마디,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 한마디는 상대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시간이 지나며 내 가슴에도 큰 상처로 남습니다. 만약 그 순간 잠시 멈췄다면 결과는 분명 달라졌을 것입니다. 삶의 많은 문제들은 화가 난 순간 즉각적인 반응을 선택했기에 생겨납니다. 그러나 단 몇 초 혹은 한 호흡만이라도 멈추는 습관을 들이면 상황은 놀라울 정도로 달라집니다.
뜨거운 물이 식기를 기다리는 짧은 시간이 결국 안전을 지켜주듯이 말입니다. 화와 불안이 솟아오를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지금은 뜨거운 순간이다. 잠시 기다리자. 이 작은 다짐 하나가 그대의 삶을 지켜줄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일상의 작은 멈춤 속에 숨어 있습니다. 한 호흡의 여유가 불길을 막는 가장 큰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대가 화와 불안 앞에서 잠시 기다릴 수 있다면 그것이 곧 수행이고 깨달음으로 가는 첫걸음일 것입니다. 넓은 들판에 서서 바람이 불어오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거센 바람이 몰아칠 때 가느다란 갈대는 이리저리 크게 흔들리지만 꺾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땅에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바람을 흘려보내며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반대로 커다란 나무는 처음에는 굳세 보이지만 강풍이 오래 이어지면 뿌리째 흔들리다 결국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안과 분노 앞에서 우리가 지녀야 할 태도는 갈대와 같습니다. 바람과 맞서 싸우는 대신 바람을 지나가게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갈대는 바람이 올 때 억지로 버티지 않습니다. 그저 몸을 맡기고 흔들리다가 바람이 멎으면 다시 똑바로 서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와 같은 지혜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고요함은 억누름에서 오지 않고 흘려보냄에서 오느니라. 감정을 억누르고 참아내는 것은 결국 또 다른 불씨를 키우는 일입니다. 그러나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지나가도록 두면 감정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인생의 바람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나 갈대처럼 유연하면 꺾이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분노와 불안을 다스리는 두 번째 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두려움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입니까? 대부분 이 감정을 없애야 한다, 누르고 지워야 한다라고 집착할 때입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없애려 애쓸수록 불안은 더 커지고 마음은 더 흔들립니다. 이는 강풍과 맞서 싸우는 큰 나무의 모습과 같습니다. 강하게 버티려 할수록 바람의 힘은 더 크게 작용하여 결국 부러지고 마는 것이지요. 반대로 갈대처럼 지금 불안이 일어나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불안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갑니다.
파도가 아무리 커도 시간이 지나면 바다에 스며들 듯 감정도 결국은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의 파도는 일어나되 머물지 않느니라. 다만 붙잡는 이의 마음에만 고통이 머무느니라. 우리가 불안에 묶이는 것은 불안이 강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것을 꼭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분노와 불안이 일어날 때 유연하게 대하십시오. 바람이 불면 갈대처럼 흔들리되 꺾이지 말고 파도가 일면 바다처럼 받아들이되 머물지 않게 하십시오. 그렇게 흘려보낼 때 마음은 다시 본래의 고요로 돌아올 것입니다. 화와 불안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문제는 그것이 일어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삶의 평온을 결정합니다. 불길은 처음부터 거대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불씨가 불어넣는 바람에 커지는 것처럼 화와 불안도 우리가 반응하는 방식에 따라 번지기도 하고 사그라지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알아차리고 흘려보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억지로 누르면 더 강하게 치밀어 오르지만 그대로 두면 바람처럼 지나갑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작은 실천으로 그 불길을 다스려 보십시오. 오늘의 실천 세 가지. 호흡 멈춤 수행. 화가 치밀 때 즉시 반응하지 말고 천천히 10초간 숨을 고르십시오. 짧은 숨 고르기가 불길을 끄는 첫 물줄기가 됩니다. 염송 한마디. 불안이 올라올 때 마음속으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라고 되뇌어 보십시오. 짧은 염송이 불안의 파도를 가라앉힙니다. 따뜻한 말 건네기. 스스로에게 혹은 가까운 이에게 하루에 한 번 따뜻한 말을 전해 보십시오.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먼저 치유합니다. 이 세 가지는 거창한 수행이 아닙니다. 일상의 아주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이어갈 때 마음은 점점 더 단단해지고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스스로에게 다짐해 보십시오. 나는 분노와 불안을 불길처럼 키우지 않겠다. 나는 잠시 멈추고 호흡하며 고요를 택하겠다. 이 단순한 다짐 하나가 내일의 평온을 열어줄 것입니다. 마음의 습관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다짐이 쌓이고 이어질 때 결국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한 번의 멈춤, 한 번의 호흡, 한 번의 고요가 모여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한 자 세상은 그에게 더 이상 고통이 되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고요한 마음이 단순히 편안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외부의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 힘이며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선택할 수 있는 내적 자유입니다. 고요함은 무기력이나 도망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강한 힘의 다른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수행의 핵심입니다. 화와 불안이 몰려올 때 그 감정에 휩쓸리는 대신 스스로의 마음을 지킬 수 있다면 이미 절반은 이긴 셈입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더 이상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고 감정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후회하는 순간은 대부분 마음을 지키지 못했을 때입니다. 욱하는 마음에 내뱉은 말, 불안에 흔들려 내린 성급한 결정, 이 모든 것은 마음을 놓쳤을 때 일어납니다. 반대로 잠시라도 멈추고 마음을 바라볼 수 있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작은 멈춤이 큰 상처를 막아주고 한 호흡의 고요가 관계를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대의 삶에 축원을 보냅니다. 그대의 마음이 더 이상 분노의 불길에 휩쓸리지 않기를, 그대의 가정이 늘 자비와 평온으로 가득하기를, 그대의 걸음걸음마다 지혜의 빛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 축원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이웃을 향한 자비의 마음입니다. 내 안에 평온이 자라면 그것은 곧 가족에게 전해지고 직장과 사회로 퍼져나갑니다. 한 사람의 고요가 10사람을 바꾸고 10사람의 평온이 100사람의 세상을 바꿉니다. 그러니 그대가 지금 이 순간 평온을 택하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야기 중 가장 마음에 남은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대의 나눔이 또 다른 이의 어두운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누군가 그 문장을 보고 다시 힘을 얻고 또 다른 이는 그 문장을 통해 고요를 회복할 것입니다. 이렇게 작은 나눔이 모여 커다란 지혜의 울림을 만들어냅니다. 오늘도 평온과 자비가 그대의 하루를 지켜주기를 빕니다.
고요한 마음이 곧 가장 큰 힘이니 그 힘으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수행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의 작은 멈춤 속에 이미 수행이 있습니다. 한 호흡 멈추고 한 걸음 고요히 내딛는 것, 그것이 곧 깨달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 한 번 더 다짐해 보십시오. 나는 불길 같은 분노에 휘둘리지 않겠다. 나는 보이지 않는 불안에 묶이지 않겠다. 나는 잠시 멈추고 호흡하며 고요를 선택하겠다. 이 다짐이 그대의 내일을 밝히고 평생을 이끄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